오늘은 호주에서 식비 10만원으로 며칠 동안 생존할 수 있는지 테스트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
장 잘 보고 왔고요. 이렇게 많이 샀는데 38불. 자, 잘 해먹어 볼게요.
이제 이 재료들로 얼마나 생존할 수 있을지 시험해 보겠습니다. 하루 세끼 며칠이나 버틸 수 있을까요? 첫날의 아침은 호주식 건강한 아침 샐러드입니다. 식단을 짜다 보니까 조금 더 음식이 필요할 것 같고 예산도 많이 남아서 추가 장보기 두 번째 콜스에서 44불 정도 주문했습니다. 와, 겨우겨우 6일째 일단 저녁 생존하고 있고요. 슬슬 양이 모자르기 시작하네요. 건강은 합니다. 네네. 오늘은 7일째. 더 이상 계란 먹기 싫어서 오늘은 더운 야채 샐러드 한번 해봤어요. 결국 7일을 버텨내네요. 일주일 생존 가능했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제가 직접 해보니까 저보다 훨씬 생존 잘할 수 있는 팁 몇 개 알겠어요.